이제 여러분 제가 어깨가 다쳤었거든요. 정말 간단하게 다친 게 아니라 이제 어깨가 이제 탈골이라고 하죠. 어깨가 빠졌다 라고 하는데, 근데 정말 웃기게도 그 빠진 이유가 격한 운동을 하면서 몸이 부딪혀서 빠진 게 아니라 그냥 계단 올라가다 <laughs> 넘어졌는데 다쳤어요. 그때 시각이 아마 한 열한 시쯤? 네, 오후 열한 시쯤 됐을 때인데, 이제 저는 학원을 갔다가 집으로 오는 와중에, 사실 그때가 여러분 그 철도공사 이제 관련돼서 이렇게 좀 파업이 있을 시기였어요. 그래서 그 배차 간격이 너무나 넓었어. 그래서 저는 이제 학원을 갈 때 이제 환승을 한번 해야 돼요. 그래서 딱 지하철 타고 쭉 오는데 그 안에서 그 다음 환승해야 될 열차를 미리 찾아보고 있었죠. 아, 언제 오나? 근데 봤는데 일 분 전인 거야. 솔직히 일 분 전이면 이게 계단을 올라가서 이제 반대로 가서 또 환승을 해야 됐었거든요. 일 분 전이면 못 가는 게 맞지. 지금 생각하면 못 가는 게 맞아. 근데 그때 당시에 이상하게도 뛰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